발 한 발 내디딜 때마다 이 종을 붙잡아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. 우리 아버지가 기도한 건 딱 그거였어요. 당신이 이제 노쇠에서 걷는 것도 제대로 못할 때가 되어 가는데 주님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. 저는 처음에는 그거 들을 때 마음이 속상했어요. 그런데요, 들으면 들을수록요, 가장 위대한 기도같이 느껴졌어요. 우리는 우리 힘으로 뭔가 걸어갈 수 있다고, 뭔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면서 내 힘으로 세상의 복을 붙잡으려고 급급하게 그렇게 지금 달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? 근데 야곱은 그런 인생들을 향해 지금 축복하는 것입니다. 나는 절고 있지만 이 지팡이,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 되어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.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십시오. 그게 복인 줄 알고 이 복이 나의 자녀들에게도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님을 의지하는 게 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나는 복된 자입니다. 이미 이 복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풍성히 누릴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세상에 어렵고 힘든 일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, 그런 순간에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 주님, 그 주님이 우리의 복이기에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걸음걸음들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그 주님 때문에요, 우리도 세상을 향하여 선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보아라, 세상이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복이다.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게 그게 우리의 복이다. 그러면서 그들을 축복합시다.